고려를 건국한 태조 왕건의 후손이었지만 그는 태어날 때부터 왕족이라는 이름의 저주를 짊어져야 했습니다. 아버지는 왕위 다툼에 휘말려 유폐되었고 어머니는 그를 낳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린 시절은 살기 위한 도피의 연속, 언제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불안과 공포가 그의 그림자였습니다. 수차례 암살 위기, 역모 누명, 불길한 예언. 마치 저주라도 받은 듯 그의 삶은 거친 폭풍 속 항해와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기어코 모든 운명을 거스르고 고려의 왕좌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그를 기다린 것은 역사상 최악의 거란 침략이라는 거대한 위기. 오늘 우리는 인간의 상상을 초월하는 파란만장한 상, 고려 현종의 기구한 운명과 고려를 구원한 리더십의 흔적을 추적합니다. 저주받은 왕족의 피 속에서 피어난 그의 영웅적인 서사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0세기 말 고려는 태조 왕건이 세운 지 100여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왕권은 불안정했습니다. 특히 태조 왕건의 복잡한 혼인 정책으로 왕실의 외척 세력이 너무 비대해져 왕위 계승을 둘러싼 피비린내 나는 권력 다툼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혼란 속에서 가장 비극적인 삶을 살아야 했던 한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고려 제8대 왕 현종이었습니다. 현종의 본명은 왕순이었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태조 왕건의 손자이자 경종의 아우였던 안종 왕욱이었고, 어머니는 태조 왕건의 손녀이자 헌숙왕후 유씨 목종의 생모의 자매인 헌정왕후 황보씨였습니다. 현종은 왕족 중에서도 왕족이었지만 태어날 때부터 불길한 운명에 휩싸였습니다. 그의 어머니 헌정왕후는 친정 오빠이자 시아주버니였던 안종왕후과의 사이에서 아들을 낳았다는 이유로 궁에서 쫓겨나 사가에서 현종을 낳고는 산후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아버지 안종왕욱 또한 이 일로 죄인의 신세가 되어 강화도로 유배를 떠나고 얼마 못 가 세상을 떠나는 비극을 맞았습니다. 현종은 그렇게 태어나자마자 고아가 되었고 핏줄의 저주 속에서 어린 시절을 보내야 했습니다.
어머니와 아버지를 모두 잃은 어린 현종은 태조 왕건의 아들이자 자신의 숙부인 성종의 보살핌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현종은 곧 목종의 시대에 다시 한번 죽음의 그림자를 마주하게 됩니다. 성종의 뒤를 이어 즉위한 목종은 아들이 없었기에 현종을 후계자로 생각했으나, 당시 천추태후 목종의 생모와 김치양의 막강한 권력이 현종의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천추태후는 자신의 아들 목종의 뒤를 이어 김치양과의 사이에서 낳은 아들을 왕위에 앉히려는 야심을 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천추태후는 현종을 승려로 만들어 후계자 구도에서 완전히 배제시키려 했습니다. 어린 현종은 강제로 승려가 되어 신혈사라는 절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하지만 승려의 삶도 그를 안전하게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김치양은 현종을 완전히 제거하기 위해 여러 차례 자객을 보내 암살을 시도했고, 현종은 매번 기적적으로 살아남아야 했습니다. 가장 극적인 순간은 절에 불이 나자 동자승의 도움으로 아궁이 속에 숨어 목숨을 건진 일화입니다. 이처럼 어린 시절 현종의 삶은 불안과 죽음의 공포가 끊이지 않는 연속이었습니다. 현종의 삶에 반전이 찾아온 것은 1009년 강조의 정변이 일어나면서부터입니다. 당시 목종은 천추태후와 김치양의 전횡으로 인해 왕으로서의 권위를 잃은 상태였고, 왕실은 이미 위기에 빠져 있었습니다. 서북면 도순검사 강조는 이 기회를 틈타 군사를 이끌고 개경으로 진격하여 김치양 일파를 숙청하고 목종을 폐위시킨 후 현종을 새로운 왕으로 추대했습니다. 수많은 죽음의 위기를 극복하고 기적적으로 고려의 왕좌에 오른 현종은 비로소 자신의 파란만장한 운명에 정면으로 맞설 준비를 마쳤습니다. 하지만 그를 기다린 것은 축복이 아닌 고려 역사상 최대의 국난이었습니다.
강조가 목종을 폐위한 것을 빌미 삼아 거란은 고려가 자신들의 정통성 있는 왕을 시해했다는 명분을 내세워 침략을 시작했습니다. 무려 40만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온 거란의 2차 침략은 고려를 송두리째 뒤흔들었습니다. 현종은 왕위에 오른 지 채 2년도 되지 않은 시점에서 국가의 존망이 걸린 위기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거란의 침략은 막강했습니다. 압도적인 전력 앞에 고려군은 연패를 거듭했고 개경마저 함락될 위기에 처했습니다. 현종은 몽진 피난을 결행하며 나주까지 남하했습니다. 이때 그와 함께 피난길에 오른 신하들은 불과 수십 명에 불과했습니다. 백성들은 피난길에 오른 왕을 돌멩이와 흙을 던지며 비난했고, 현종은 죽을 고비를 넘기며 어렵사리 도피 생활을 이어갔습니다. 심지어 함께 몽진했던 이들도 왕을 버리고 도망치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이때 강감찬은 현종에게 후퇴를 늦추고 결사항전을 주장하며 백성들과 함께 싸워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현종은 강감찬의 조언을 받아들여 항전을 지휘했습니다. 현종은 거란과의 협상과 함께 강감찬을 비롯한 유능한 장수들을 독려하여 전열을 재정비했습니다. 현종은 단호한 결단력과 인내심으로 거란의 침략에 맞섰고 마침내 거란군은 퇴각을 결정했습니다. 1019년 퇴각하는 거란군을 강감찬이 귀주에서 대파하는 귀주대첩이라는 전대미문의 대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이 승리로 고려는 국가적 위기를 극복하고 자주성을 지켜낼 수 있었습니다. 거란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현종은 비로소 명실상부한 고려의 통치자로 인정받게 되었습니다. 거란과의 전쟁 이후 현종은 고려의 중흥기를 이끈 명군이 되었습니다. 그는 전쟁의 폐허 속에서 민생을 안정시키고 거란의 침입에 대비하여 압록강부터 동해안까지 천리장성을 쌓았습니다.
또한 지방 제도를 정비하고 유교 교육을 진흥하는 등 국가 시스템을 재정비하여 고려 왕조의 기틀을 확립했습니다. 어릴 적부터 겪었던 고난과 위기를 통해 단련된 현종의 인내심과 지혜가 빛을 발한 것입니다. 현종의 통치로 고려는 정치적 안정과 문화적 번영을 이루었으며, 그가 정비한 시스템은 이후 100여 년간 고려 사회의 근간이 되었습니다. 어린 시절의 비극적 운명과 죽음의 공포, 그리고 국가적 위기 속에서 좌절하지 않고 굳건히 자신의 길을 개척해 나간 현종의 삶은 고려 왕조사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성공 신화 중 하나로 기록되었습니다. 현종의 이야기는 단순한 왕의 일대기를 넘어 인간의 의지가 얼마나 강하고 위대한지를 보여주는 한편의 서사시와 같습니다. 그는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지만 그 모든 역경을 견뎌내고 강인한 리더십으로 국가적 위기를 극복했습니다. 현종은 비극적인 운명에 갇히지 않고 자신의 존재 자체를 고려의 희망으로 만든 진정한 영웅이었습니다. 저주받은 왕족의 피 속에서 피어난 현종의 기구한 운명은 오늘날 우리에게 역경 속에서 좌절하지 않는 용기, 그리고 한 사람의 리더십이 한 나라의 운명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그의 빛나는 치적은 고려의 역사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구원의 흔적으로 남아있을 것입니다. 이야기 한국사 고려편 왕과 백성의 숨은 이야기. 다음 편에서는 또 어떤 궁중의 은밀한 야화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